네, 안녕하세요. Live and Rising 라라 코칭. 자, 오늘도 우리 조미정 코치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라라 코칭 시간입니다. 네, 조미정 코치님 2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네, 잘 지냈어요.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네, 잘 지냈습니다. 예. 저희 라라 코칭에 있어서 저에게 지난번에 좀 새로웠던 어떤 영역이었던 스팟코칭에 대해서 지난주에 또 좋은 말씀을 주셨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스팟코칭 좀 기억이 나는 부분이 좀 프로세스 코칭과는 다르게 좀 바로 행동 개선을 할 수 있는 즉각적인 피드백이다라는 말씀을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코치님 혹시 기억하세요? 제가 이번 편에서는 지난번에 그렇게 스팟 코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 필요한 이유를 꼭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음,
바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스팟 코칭이 필요한 이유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아, 네. 우선 우리 이윤정 코치님께, 우리 진행자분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네.
음. 혹시 우리 코치님은 예전에 있었던 직장 생활 하실 때 상사님들에게 야단을 많이 맞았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렇게 조심스럽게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엄청 많이 혼났었고 좀 당돌한 멘트일 수 있는데 정말 제가 잘못해서 혼난 것도 있었지만 왜 인격적인 모독을 하면서 혼을 낼까?
<laughs> 네네. 음, 음, 음.
이런 상사분도 계셨습니다.
그러셨구나.
<laughs>
그쵸. 저도 일을 예전 직장 생활을 생각해보면 좋은 기억도 있지만 혼났던 기억이 너무너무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그렇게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늘 그냥 혼나면서 일을 배우는 거다. 그게 당연한 거다 생각을 해서 그 당시에는 기분이 뭐 썩 좋지 않을 수 있지만 그걸 가지고 뭐 힘들어서 뭐 직장 생활을 못 하겠다라고 생각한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네, 그런데 저희 세대는, 저희 같은 기성세대는 그런 좀 강한 질책이랄까요? 어떤 피드백 문화에 좀 많이 적응이 된 세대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마 우리 이윤정 코치님 세대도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아까 감정적으로 격해 있는 거 보셨죠?
네. 네, 네. <laughs>
저는 이런 질책에 자연스럽게 묻어가는 세대가 아닙니다.
아, 네.
기성세대가 아닌가 봅니다, 코치님.
아, 네네.
저는.
아, 그러셨구나.
<laughs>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스팟 코칭이 크게 대두가 된 이유는 지금 현재 조직 내에서 세대 교체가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젊은 세대들, 즉 저희가 밀레니얼 세대라고 많이 이름을 부르고 있죠. 그래서 그 세대들은 저희가 경험했던 것 많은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런 강한 질책 문화에 굉장히 약하다는 게, 이게 문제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들을 회사에서 키우고 업무를 가르치고 하는 그 수많은 일련의 과정에서 들어가는 어떤 피드백적인 것들에서 지금 저희가 기존에 경험했던 피드백이 그대로 이 친구들에게 전달될 때 이 친구들은 더 이상 이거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더라는 게 많은 기업에서 조직 문화에서 하나의 어떤 큰 어떤 해결해야 될 그런 문제로 인식하고 지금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이제 말씀을 이렇게 주시니까요. 제가 예전에 회사 생활할 때도, 물론 제가 잘못을 하였기 때문에 잘못된 점을 지적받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제가 잘못한 것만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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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제가 잘못했지만. 근데 회의 시간 때 이제 수첩을 가지고 딱 나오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이렇게 시작할 때부터 끝에까지 계속 혼이 나니까, 잘못한 걸 지적받으니까, 나는 이 조직에 필요 없는 존재인 것 같다.
음, 음. 아, 그렇게까지 생각하셨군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이고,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스팟코칭에 대한 주제에 자꾸 몰입하게 되고 더 말씀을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죠.
음, 네. 음. 그럼 여기서 제가 저희 같은 기성세대들이 그런 강한 피드백 문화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계속 이제 하려고 하는 이유를 저희 쪽 문화를 또는 살아온 어떤 경험을 말씀을 조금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일단 제가 그런 세대에 들어가니까 어릴 때 굉장히 많은 형제들과 같이 자랐어요. 저는 5남매 중에 제가 장녀이거든요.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가족들 속에서 그냥 시끌벅적하게 그냥 막 생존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밥을 엄마가 차려줘도 내 밥그릇 빨리 먹는다는, 예, 그렇게 뭐 나눠 먹는 것보다 5분의 1이니까 반찬 하나 더 먹으려고 하는 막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고, 부모님들도 저한테 관심이 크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독립적으로 자랐던 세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 부모님에게 늘 야단 맞았던 기억이 좀 나거든요. 그리고 저희 때는 체벌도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체벌로 좀 경험했던 적이 좀 있어요.
음.
어릴 때는. 근데 그게 뭐 체벌한다고 좀 나쁜 부모라는 인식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크다 보니 그냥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고 늘 이렇게 강한 피드백, 질책 이런 것들은 다 좋은 의도에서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우리한테 하는 거다라는 이해가 되어진 상태에서 자라나게 됐죠.
아,
예.
음.
그런데 지금 세대들은요, 이런 다양한 가족 구성원이 많이 없잖아요.
아, 맞아요.
핵가족이고 심지어는 보통 한 자녀가 있는 가정들이 많아요. 하물며 뭐 왕자, 공주로 키우다시피 귀한 대접을 받고 자라게 되고 학교에서도 체벌 문화가 많이 없어졌죠. 예, 그렇게 이렇게 자라난 젊은 친구들이 갑자기 사회 속으로 들어오게 되죠.
없죠.
그런데 이 상사는 그렇지 않은 경험을 가진 아까 그 강한 질책형 상사입니다. 그래서 그 피드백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게 될 거죠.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기성세대들이 이런 친구들을 스팟코칭 할 때는 무조건 코칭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친구들은 이런 경험을 해서 우리가 많이 다른 문화에서 자란 친구들이구나 하고 저희가 먼저 뭐다 공감하고 이해할 필요가 먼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좋으신 말씀이십니다. 조직이라는 것은 기성세대와 또 이제 들어오는 밀레니얼 세대가 같이 좀 화합을 하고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라면 세대 간의 그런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방법적인 면이 스팟코칭이 될 것 같다.
아, 네, 네.
이런 생각이.